어, 사실 뭐 실력으로 하면 여기 있는 열 명이 아마 다 동의할 텐데 우리 문수인 씨가 압도적으로 에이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굳이 이제 우리 실력이 아닌 에이스를 꼽자면 저는 ChaEunWoo 씨가 아닐까. 예. 뭐 얼굴도 에이스고 그리고 실제로 속도도 제일 빨라요. 놀랐어요. 사실 처음 보고 운동을 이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운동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사실 어, 저희 이 프로그램, 저희 핸섬 타이거즈라는 팀에서는 모든 면에서 가장 뛰어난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어, 문수인 한 표, ChaEunWoo 한 표, 강경준 한 표, 그리고 이상윤 두 표 이렇게 지금까지 나왔습니다. 예.
어, 생각지도 않았는데 기량이 좋다. 와, 그렇게까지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, 우리 막내 라인, 우리 ChaEunWoo 씨와 우리 유선호 군, 아직 고등학생이니까 유선호 군, 어, 두 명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뜁니다. 그러니까 운동 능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. 그래서 처음에 우리 ChaEunWoo 씨가 같이 우리랑 또 함께 하고 싶다. 그래서 저희도 또 여러 가지 시간을 맞추고 뭐 이렇게 해서 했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보다 ChaEunWoo 씨도 그렇고 우리 유선호 군도 굉장히 운동 능력이 좋아요. 그래서 훨씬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.
바로 내일입니다. 일월 십일 금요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되는 핸섬 타이거즈 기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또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스포츠캐스터 정우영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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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먼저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